인생의 황혼이 찾아오는 60이라는 나이는 때로는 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노을이 물드는 하늘처럼 새로운 하루의 끝이자 다음 날의 시작을 알리는 시간입니다. 60세를 넘어서도 여전히 뜨거운 열정과 빛나는 꿈을 품고 있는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어린 시절의 순수한 꿈을 기억하시나요? 그때는 모든 것이 가능할 것만 같았고 세상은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현실에 타협하고 꿈을 잊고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 깊은 곳에는 여전히 그 꿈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꿈을 다시금 꺼내어 보려고 합니다. 60세라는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우리의 꿈과 열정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삶의 경험과 지혜가 더해져 그 꿈은 더욱 빛나고 의미 있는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새로운 도전에 나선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다시 한번 꿈꾸고 도전하는 용기를 얻길 바랍니다. 이제 마음을 열고 들어보세요. 60세 이후의 새로운 시작이 얼마나 아름답고 의미 있는지 그들의 삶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작은 불씨를 지펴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에 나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인생이란 끊임없는 도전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크고 작은 도전을 통해 성장하고 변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갑니다. 하지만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일은 여전히 두려움을 동반하기 마련입니다. 그 두려움은 낯설음에서 오는 불안이자 실패에 대한 걱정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도전은 우리를 진정으로 살아있게 합니다. 새로운 일에 뛰어드는 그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설렘을 느끼고 삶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도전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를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평생 가보지 못한 곳을 여행하며 새로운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는 기쁨을, 손끝에서 피어나는 예술 작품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즐거움을, 늦은 나이에 시작한 학습을 통해 지식의 나무를 더더욱 풍성하게 가꾸는 만족감을, 이 모든 것이 도전을 통해 가능해집니다. 도전은 우리의 일상을 비범하게 만들고 매일의 순간을 특별하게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잃어버렸던 꿈을 다시 찾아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도전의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고자 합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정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삶을 대하느냐입니다. 용기 내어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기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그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삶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도전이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60세 이후에도 새로운 꿈을 찾고 실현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들의 열정과 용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나이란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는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당신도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65세의 새로운 예술의 세계에 발을 디딘 한 여성입니다.
저는 65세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림을 그리고 싶었지만 가족을 돌보고 생계를 꾸리느라 항상 뒷전이었죠. 이제는 시간이 많아져서 항상 꿈꿔왔던 일을 실행에 옮길 수 있었어요. 매일 붓을 잡을 때마다 가슴이 뛰고 색을 칠할 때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 같아요.
그녀의 작품은 그녀의 삶을 반영하며 매일이 새롭고 흥미로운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70세에 세계 여행을 시작한 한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70세에 여행을 시작했어요. 젊었을 때는 일과 가정에 묶여 있어서 마음껏 떠날 수 없었지만 이제는 자유롭게 세상을 탐험할 수 있죠. 처음에는 두려움도 있었지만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즐거움이 더 컸습니다. 인생이 이렇게 풍부해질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그의 여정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삶의 다양한 색깔을 경험하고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이야기는 75세의 대학에 입학한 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75세에 대학에 입학했어요. 젊었을 때는 교육을 받을 기회가 없었지만 배움에 대한 갈증은 항상 있었어요. 이제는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젊은 학생들과 교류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배움에 대한 열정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배움의 길은 끝이 없으며 언제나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60세 이후에도 새로운 도전에 나선 사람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그들의 열정과 용기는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며 나이란 도전을 가로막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새로운 꿈을 꾸고 도전해 보세요. 인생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환영합니다. 도전이란 단순히 새로운 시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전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내면 깊은 곳에 숨겨진 잠재력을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이들은 도전을 통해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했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을 배우기 시작한 그녀는 자신의 작품을 전시회에서 선보이며 관객들의 찬사를 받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붓을 쥔 손끝에서 피어나는 예술은 그녀의 마음을 반영하고 그녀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합니다. 예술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그녀의 삶에 새로운 색을 입혔습니다. 세계 곳곳을 여행하는 그는 낯선 땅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각국의 문화를 체험하며 삶의 다채로움을 만끽합니다. 모험의 길에서 만난 아름다운 풍경과 따뜻한 사람들은 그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탐험입니다. 늦은 나이에 대학에 입학한 그녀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강의실에서 토론을 하며 지식의 바다에 뛰어듭니다. 배움의 기쁨은 그녀에게 젊음을 되찾아주고 매일매일 성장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합니다. 그녀의 눈빛은 언제나 배움의 열정으로 반짝입니다. 이들은 도전을 통해 단순한 활동을 넘어 인생의 새로운 활력을 발견했습니다. 도전은 그들에게 웃음을 가져다 주었고 성취감과 보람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우리 역시 그들처럼 도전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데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용기와 열정입니다. 도전은 우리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고 삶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이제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삶의 즐거움과 보람을 느껴보세요. 그 과정에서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인생의 새로운 활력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도전의 길은 언제나 우리 앞에 열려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60세는 새로운 시작의 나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인생의 많은 경험을 쌓지만 그만큼 새로운 가능성도 함께 쌓여갑니다. 도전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용기와 열정입니다. 여기 다양한 배경과 삶의 이야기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도전하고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책 속에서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고 어떤 이는 악기 연주를 통해 마음의 소리를 표현합니다. 또 다른 이는 높은 산을 오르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쁨을 만끽합니다. 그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입니다. 지금 당장 새로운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한 걸음 내딛어 보세요. 처음 한 걸음은 두려울 수 있지만 그 두려움 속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정한 시작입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늦은 시기란 없습니다. 용기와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이제 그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새로운 꿈을 꾸고 그 꿈을 실현하는 여정을 시작하세요. 당신의 인생은 그 어느 때보다도 찬란히 빛날 것입니다. 도전하는 당신의 모습을 응원합니다. 세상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당신의 열정과 용기가 인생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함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합시다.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때입니다. 새로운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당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인생의 어느 순간이든 도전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당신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과거의 경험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었고 앞으로의 도전은 당신을 더 빛나게 할 것입니다. 꿈을 꾸고 도전하고 성장하는 당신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모든 도전을 응원합니다. 함께 걸어가는 이 길에서 당신의 용기와 열정이 빛나는 순간들을 축하하며 앞으로 펼쳐질 멋진 이야기들을 기대합니다. 이제 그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당신의 인생은 더욱 찬란히 빛날 것입니다.